어제 독감 판정을 받고 왔습니다. 저는 진짜 저 휴방한 날에 진짜 아침에 일어났는데 여러분 머리가 너무 아픈 거예요. 뜨겁고 못 일어나겠는 거야. 그래서 엄마가 이제 나와서 밥 먹으라 했는데 밥을 못 먹겠는 거예요. 어지러워가지고. 그래가지고 엄마한테 밥 못 먹을 것 같다고 열을 쟀어. 열을 쟀는데 겨우겨우 일어나서 열을 쟀는데 38.4도가 나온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거 병원 가야겠다 했지. 그래서 의사 선생님한테 저 열 38.4도까지 올라갔다 말하니까 바로 독감 검사 합시다 <laughs> 이러면서. 아 나 이거 여러분 업보예요. 제가 저번 방송에서 제가 에이 설마 지금까지 독감 안 걸렸는데 설마 독감에 걸리겠어? 이랬거든요? 내가 그 말에서 독감 걸린 것 같아. 근데 여러분 저 오늘 왜 이렇게 이뻐요? 저에게 이렇게 이뻐 보인다는 생각 잘 안 드는데 <laughs> 오늘 좀 이뻐 보이네. 내가 독감 걸리고 나서 카톡으로 돌렸거든요. 독감 조심하라고. <laughs> 언니들한테도 막 <laughs> 독감 조심하라고 카톡 날리고. 근데 얌얌 언니가 괜찮아 나 예방주사 맞았어. 서운해. 나 독감 걸렸다니까. 걱정하는 게 아니라 자기 예방주사 맞았다고 <laughs> 괜찮대. 이씨. 그 미리 보기로 보고 괘씸해 답장 안 했어. <laughs> 사실 이따 답장해야지 하고 까먹었어. 내가 우리 가족 다 아프다고 했잖아요. 저희 친오빠도 이제 아파가지고 독감 검사를 했는데 저희 친오빠가 독감이 아니라고 나왔어요. 검사를 했는데 독감 검사를. 그래가지고 난 당연히 나 독감 아닐 줄 알았지. 나 오빠한테 옮은 거라 생각했으니까. 이제 엄마도 좀 기침 나오고 이래가지고 엄마랑 같이 병원에 갔어요. 가서 검사를 하는데 엄마는 독감이 아니라고 떴거든요? 그래서 다음에 내 차례여가지고 나도 당연히 독감 아니겠지. 난 못 감기겠지 하고 몸살 감기라 생각하고 딱 독감 검사를 했다? 근데 의사 선생님이 바로 결과가 바로 나온 거예요. 이게 원래는 한 5분, 10분 정도 기다려야 검사 결과 나오는데 이 코에 여러분 면봉을 길게 쑤셔요. 코로나 검사처럼. 코로나 검사처럼 긴 면봉을 코에다가 이렇게 쑤셔. 그러면 이렇게 하고 그거 하는데 바로 검사 결과가 바로 나온 거예요. 독감. <laughs> 독감 땅땅땅. 그래서 엄마도 에? 독감이라고요? <laughs> 우리 가족 다 독감이 아닌데 나 혼자만 독감에 걸려버렸어요. 아, 근데 여러분 병원 갔더니 아 진짜 거기 있는 사람 다 독감 환자야. <laughs> 진짜 여러분 병원 가잖아요? 병원 가지 마세요. 웬만한 아픈 거 아니면 병원 가지 마요. 가서 독감 옮을 것 같아요. 여러분 진짜로. 이게 <laughs> 독감 아닌 사람이 지금 병원 가면 독감 옮아요. 진짜 다 독감이야. 병원 갔는데 진짜 다 막 콜록콜록하고 다 막 비실비실 아프고 다 독감 판정 받고 나가 진짜로. 약국 가잖아요? 약국 가면 다 독감 이거 내가 받은 거 이 약 받고 있어 다. <laughs> 그래도 근데 약 먹으니까 좀 괜찮아지더라고. 어제 롤체 누워서 저희 <laughs> 보여요 지금 제가 흔적인데 여기다가 아이패드 걸어놓고 <laughs> 누워서 이렇게 롤체했거든요. 이렇게 롤체하고 핸드폰으로는 유튜브 같은 거 켜놓고 그냥 소리로만 이렇게 켜놓고 아이패드 롤체했는데 플레 3 갔습니다, 여러분. 근데 아프니까 롤체가 더 잘 돼요, 여러분. 아프니까 롤체가 왜 이렇게 잘 되죠? 뭔가 정신 바짝 차리고 롤체하니까. 아, 근데 나 지금 목소리 약간 담배 많이 핀 사람 목소리 같지 않아? <laughs> 아, 뭔가 담배 많이 피고 소리 빽빽 질러가지고 <laughs> 그런 목소리랄까? 저 서원이 강남 헌포에서 봤는데 해명해주세요. 미안하다. 강남 헌포에서 롤체했다. <laughs> 나도 봤다. 어떤 남자랑 더불어 하더라. <laughs> 어제 강남 헌포에서 헌팅에서 더불업했습니다. <laughs> 지금 담배 꺼내서 도너츠 만들면 100만 원. 담배 꺼낼 게 없다. 꺼낼 게 없어. 진짜 나 100만 원? 진짜 바로 했거든. 만약에 내가 담배를 여러분들 몰래 폈다? 근데 100만 원이라는 소리 <laughs> 바로 폈다. 아니 저는 담배를 폈으면 여러분들한테 말했다니까요. 뭐 성인 돼서 담배 피는 게 범죄도 아니고 내가 담배를 시작했으면 여러분들 말했다니까. 네, 여러분 진짜 독감 조심하세요. 그리고 독감인 것 같으면은 바로 그냥 병원 가. 근데 여러분 시간을 잘 해야 돼. 내가 그 뭐지? 그 점심시간 끝나자마자 끝나는 시간에 맞춰서 갔거든요. 그래서 한 2시 한 15분쯤에 도착했어, 병원에. 근데 사람이 너무 많더라, 진짜. 점심시간 끝나기를 기다리시는 사람들이 진짜 너무 많아가지고 3시, 4시쯤 가는 걸 추천드립니다. 진짜 저 대기 18명이었어요. 18명. <laughs> 심지어 큰 병원이 아니었어요. 큰 병원 아니고 진짜 그냥 동네 진짜 급한 데로 간 거거든요. 작은 그런 병원 갔는데 와우. <laughs> 안 돼. 제가 진짜 근데 진짜 조심해야 돼요. 뇌세포 죽는 게 느껴졌다니까, 여러분. 아, 콧물이 계속 나와요. 그래서 재채기 잘못하면 큰일 나요. 못 볼 걸 보여줄 수 있어, 방송에. <laughs> 시원하게 캠 키고 코 풀면 신민원. 아, 민원을. 아, 저 약을 별로 안 좋아해요. 알약을 별로 안 좋아해서 약간 알약 보면은 헛구역질 나오는 게 있거든요. 아, 지금 지옥이에요. 알약이 너무 많아요. 저는 근데 여러분들은 알약 먼저 넣고 물 마셔요? 아니면은 이렇게 신기해. 알약 먼저 혀에 넣고 물 마시는 분 너무 신기해요. 어떻게 그래? 아니 그러면 혀에 알약이 녹잖아요. 저는 물 넣고 알약 넣어요. 그러니까 물 먼저 하고 그리고 이렇게 해서 알약을 넣고 하고 삼켜요. 알약 먼저 목구멍에 던지고 물 마신다고? 그래? 아니 물 먼저 마시는 사람 없어요 여기에서? 나 이렇게 하고 그리고 찬물이어야 돼. 왜냐면 따뜻한 물이면 삼키기 전에 입안에서 녹기 때문에 무조건 찬물로. 따뜻한 물이면 이제 한순간 여기 입이 여기서 녹아서. 가루약 먹을 때도 가루 털고 나서 물이라고? 어! 가루약이면 안 먹어요. 내가 진짜 싫어했던 어릴 때 먹는 약 중에 여러분 그 약간 짜는 것 같은 통에 들어간 물약인데 그 핑크 색깔 알아요? 그러니까 이상한 딸기맛 내겠다고 그 핑크색 물약이 있었거든요? 아, 여러분, 내가 말한 통이 이거였어. <laughs> 맞아. 이런 거였어요. 여기에 딱 찌면 짝 찌면 나오는 거. 제가 제일 싫어하는, 내가 진짜로 싫어하는 약 중 하나. 아, 근데 안 아픈 게 짱이다. 건강한 게 짱이야. 내가 새해부터 독감에 걸릴 줄은 몰랐지.